와, 쓸만한굴삭기. 와, 이리 많노?
반갑습니다. 쓸만한 굴삭기의 김광현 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쓸만한 굴삭기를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어떤 장비냐면은 구보다에서 나온 KX060 모델입니다. 기존 구형 장비들에 비해서 여러 가지로 많이 변화를 거친 장비인데요. 이번 장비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온 듯하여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어떤 내용인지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지금 보고 계신 장비가 이제 구보다에서 나온 신형 모델 2023년형 KX060-5 모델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현재 가격은 저희가 4,750만 원을 광고 중이고요. 기존 두산 볼보 장비들에 비해서는 월등하게 저렴한 시세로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신차 가격에서 타사 장비보다 한 800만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장비이기 때문에 지금 23년식 이후로 나온 KX060이 굉장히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다고 합니다. KX060은 특장점은 이제 회전 반경이 좋다는 거죠. 이제 웨이트, 보조 웨이트 엔진실이 이제 안쪽으로, 트랙 안쪽으로 다 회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협소한 공간에서 이제 어떤 작업하기에 굉장히 용이하게 돼 있죠. 기존의 KX57 모델과 비교했을 때는 외형적으로도 좀 더 미래지향적이면서 좀 사이버틱하게 각이 져 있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느낌으로 변모를 거쳤는데요. 지금 보시는 KX57은 좀 동글동글한 느낌이죠. 어떤 각이란 각은 전혀 없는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제가 이 장비를 타봤을 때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넓어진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KX57 모델 탔을 때 너무 좁고 답답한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이번에 굉장히 개선이 된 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액정 패널도 물론 이제 터치 방식의 패널 방식은 아니고 다이얼 모듈로 이용해서 기능을 설정할 수 있는 방식으로 바꿔놨고요. 자, 그리고 세세한 부분이긴 한데 이 발판, 경사진 곳에서 좀 안정된 자세를 취하기 위해서 이 발판이 꼭 필요하거든요. 이런 세심한 부분까지 가미가 된 모델이긴 하네요. 그리고 하나 더. 요 사이드 커버를 열어보시면 구리스랑 뭐 많은 연장이 들어갈 거나 들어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 구리스건 하나 정도랑 뭐 스파너 몇 개 넣을 정도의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기본 옵션으로 추가되어 있어서 화면으로 위험 방지를 감지할 수 있는 그런 센서 기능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엔진룸도 구조가 좀 많이 바뀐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경유 필터 위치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포지션이 변경이 되어 있긴 하네요. 그리고 사이드 커버, 정비하시는 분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정비성이 굉장히 좋게끔 사이드 커버를 열면 라지에타 뿐만이 아니라 이제 컨트롤 블록까지도 작동기 탱크 모두 한 번에 볼 수가 있어요. 배터리 커버도 이 커버만 열고 손쉽게 이제 교체할 수 있게끔 정비성을 굉장히 효율을 높인 그런 타입으로 보이네요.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KX57 모델 같은 경우에는 회전 라인 57 뿐만이 아니라 060도 이제 회전 라인이 이제 뽑혀져 있어 가지고 조이스틱으로 회전과 집게를 사용하기 좋게 구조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 장비는 오늘 입고돼서 이제 세차를 거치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선보이고 있는데요. 이 차에 또 옵션이 고무 패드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도로에서 뭔가 작업을 하실 분이라면 굉장히 또 하나의 좋은 옵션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전반적으로 이 차는 2100시간 밖에 타지 않은 차라 뭐 기능적으로 동작 영상이나 이런 건 촬영하진 않겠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 이제 구매 관심이 있거나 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추가로 제가 영상을 촬영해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보다 KX060 모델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아주 많이. 예. 이 장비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예쁘다. 두 번째로는 가격이 너무 메리트 있다는 어떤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기존 어떤 타사 장비들에 비하면은 동연식 대비해서 한 1,000만 원 가까이 차이 나는 금액대로 형성되어 있다 보니까 새 차급을 구매하고 싶지만 비용이 좀 모자라다 하시는 분들은 이 장비 적극 추천 한번 해드리고요. 그리고 KX060의 본디 주로 사용하시는 유저분들은 조경하시는 분들, 그리고 산에서 목재 작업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인기 많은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이제 회전 반경이 좁다는 부분에 있어서 좁은 골목에서 아니면 좁은 공간에서 이제 내가 원하는 작업을 소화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장점이 있는 모델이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KX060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소개해 드렸는데요. 동작 영상이나 이런 부분, 지금 촬영분에서 보지 못한 부분이 추가적으로 있다 하시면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한번 눌러 주십시오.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장비로 여러분들께 쓸만한 굴삭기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